지금 안녕이라고 했지만 저희는 해질 때 와서 <laughs> 지금 우치사르 성에 와 있어요.
네, 뒤에 보이는 게 우치사르 성이고요. 저희가 지금 <laughs> 고프로를 놔두고 와가지고 <laughs> 고프로를 놔두고 오셔가지고 일단 휴대폰으로 지금 <laughs> 하고 있거든요.
제 잘못입니다. 휴대폰 좋습니다.
일단 조금 이해해 주세요. 너무 이게 근접이 되나 이게? 맞지?
괜찮을 것 같아.
<laughs> 니는 괜찮고.
Let's go. 중간중간에 다 파여 있죠. 여기가 사람들이 다 살았던 흔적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저기 꼭대기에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가자. 일로 들어가면 입장료 있습니다. 50리라. 한 사람당 50리라입니다. 여기서 결제하고 들어가보면 될 것 같아요.
와, 높다. 우치사르 자체가 고지대에 있는 지형이거든요, 괴레메보다. 그런데 여기 우치사르 성이 그 중에서도 제일 높은 곳에 제일 높은 바위예요.
아.
그래가지고 아직 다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높다.
상당히 지금 계단이 가파르거든요. 보면. 미끄러질란가?
오,
여기 근데 이 다리 너무, 너무 바로 부서질 듯.
저거 진짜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무슨 소리야. 진짜 부수겠어.
여기 기존에 있던 돌 계단에 나무를 이렇게 보수공사를 해가지고 편하게 올라갈 수 있게 해놨네요.
그러니까 이런 거 해야지.
그렇게 치면은 꼭대기까지 한 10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.
이제 다 왔다.
다 왔다 벌써.
와, 저희 정상에 올라왔어요.
꼭대기 왔는데
이런 구멍이 엄청 많아요.
우물로 추정되는 구멍이 많습니다. 비 오면은 저장하게
저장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깎아가지고.
나름 그 수로 느낌을 저희가 배워가지고 <laughs> 알 것 같다.
En vrai, le vrai problème, c'est Pierre. Pierre, il a
그거 말고는 뭐 딱히 설명이 안 되긴 해.
설명이 안 되긴 하다.
맞지?
이건 김치 저장소 같은 느낌.
<laughs> 장독대.
장독대 같은 느낌인데?
누가 봐도 한국인만 안 보이는 장독대.
참 옛날 사람들 그래도 생활하려고 노력한 게 다 보인다.
그러니까.
뭔가 이 흔적들이. 꼭대기는 약간
이건 화장실 아닌가?
꼭대기. Oh my god.
죄송합니다. <laughs>
꼭대기는 약간 좀 물 저장소 같은 느낌으로 해놨네. 오,
오호.
해가 지고 있네.
와, 멋있다. 우치사르가 한눈에 다 보여.
진짜.
와, 여러분 무조건 노을 질 때 오세요.
해 지는 거 너무 예쁘죠?
저기
여러분, 저기 이렇게 빨간색 보이시죠? 저기.
저 계곡이 여기서 레드밸리로 유명하대요. 이렇게 노을이 지면은 석양이 빨개져가지고 로즈밸리나 레드밸리 뭐 이렇게 부르는 것 같던데 진짜 와, 새빨개요.
맞아, 맞아.
<laughs> 네.
그 BGM도 기도 막 나오네.
아, <laughs> 맞네. 키자마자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. <laughs> 저희는 여기 우치사르성 다 봤고 여기 너무 멋있어가지고 내일 아침에도 한 번 더 올라고요. 저쪽 해 지는 방향 말고 해 뜨는 방향에서도 내일 아침 열기구 보면은 엄청 이쁠 것 같아서 일단 저희는 내일 아침에 뾰로롱 이렇게 하면
내일로 보는 걸로. 뾰로롱.
짠! <laughs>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.
짠. 더워.
아씨, 더워. 아침부터 팔자에도 없는 등산했네.
그니까.
아, 저희는 또 우치사르성에 올랐고 지금 광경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아주 벌룬이 많이 떴습니다.
아, 잘 안 보인다. 근데
아, 여기는 잘 안 보이네. 근데 전체가 보이지만 생각했던 것처럼 작긴 작아요.
조금 조그맣게 보이네.
그래도 이 전체를 한 프레임에 다 담을 수 있다는 게 여기 우치사르 성의 장점인 것 같아요.